중학영문법 문법이 쓰기다 일 학년이고요. Part 투부터 오늘 공부할게요. Part 투는 일반 동사라고 나와 있고요. 어, Part 원에서는 무슨 동사 배웠죠? 네, 비동사를 배웠어요. 표를 다시 한번 써볼 건데 영어에서 동사라는 거 일단 뭐뭐하다로 끝나는 말이에요. 동사 자체가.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자, 첫 번째로 비동사가 있어요. 세 가지를 쓸 거예요. 세 가지, 세 가지 동사가 있고요. 처음에 배웠던 비동사, 그 다음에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 조가 도울 조자라 그랬죠? 그래서 뭐 can이나 비동사는 지난번 했으니까 안 쓸게요. can, 뭐 should, may 이런 것들, 뭐 must 이런 것들 있고, 세 번째가 일반 동사예요. 그래서 일반 동사는 정의를 내리자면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동사, 제외까지만 쓸게요. 그러니까 비동사도 빼고 조동사도 빼면 나머지가 일반 동사라는 거야. 그래서 일반 동사가 가장 많아요. 수없이 많아서 어, 다 외우기도 힘들기도 하고요. 어, 뭐가 있냐면 earn, 갑자기 이 단어가 나오네요. 벌다. 그 다음에 뭐 look, 보다, turn, 변하다. 이런 식으로 뭐뭐 하다라는 동사면서 비동사랑 조동사는 아니어야 돼. 그게 일반 동사라고 알아두시고 어, 요거를 이제 이해를 했으면 뒤로 넘겨볼게요. 자, 일반 동사의 변화라고 있는데요. 보세요. 일반 동사는 가다, 마시다, 하다 같은 동작이 있고요. 사랑하다, 원하다 같은 어떤 상태가 있어요. 동작이라는 거는 동작이 그려지죠, 머릿속에. 이거는 어떤 상태. 사랑하다, 원하다. 그래서 두 가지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어쨌든 다 다로 끝나요. 이런 것도 일반 동사고, 좋아하다, I일 때 like를 썼죠. 그 다음에 he에 뭘 붙였어요? s를 붙였죠. 그렇게 많이 해도 가장 실수가 많은 게 요 s 붙이는 거죠. 그래서 삼단현이라고 오늘 그거에 대해서 배울 거야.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s나 es를 붙인다. 일반 동사의 형태 변화에서 어, 나머지는 그냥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주어가 뭐일 때? he나 she나 it일 때 요렇게 끌어서 한번 써보세요. 삼 단 현. 삼단현 외워주시고 세 가지 조건을 만족했을 때 s나 es를 쓰셔야 돼요. 삼이라는 건 뭐냐면 삼 인칭인 거. 우리 지난번에 인칭 배웠는데요. 일 인칭은 뭐였죠? 내가 있어야 돼. 나. 가장 가까운 내가 일 인칭이에요. 나나 우리. 그 다음 이 인칭은 you였죠. 너나 너희들. 그래서 일 인칭과 이 인칭을 제외한 나머지 제삼자가 삼 인칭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는, 그녀는, 그것은, 이게 삼 인칭에 해당이 되고요. 또 조건이 뭐냐면 단수여야 돼요. 단수. 한 명이거나 한 개일 때. 두 개부터는 이 조건을 쓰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현재일 때. 시제가 현재일 때. 과거나 미래 절대 안 되죠. 과거나 미래일 땐 전혀 해당 안 되고요. 그래서 삼 단현 외워주세요. 삼 단현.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무슨 말이야? 일반 동사에 뭘 붙이라고? s나 es를 붙인다라는 거죠. 삼 단현 외워주시고 drinks죠. watches, eats. 보시면 우리 s 붙이는 법이랑 es 붙이는 법 그거 밑에 표에서 한번 볼게요. 언제 s를 붙이고 언제 s를 붙이지, 아니 es를 붙이는지. 자, 그는 장난감들을 좋아한다. 삼 인칭 단수이면서 현재, 그냥 좋아한다라는 문장을 쓸 때 s 썼고요. 그들은, 그들은이죠. 그럼 복수가 돼버렸지. 복수라는 건 두 명 이상이면 이 조건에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조건 세 가지를 만족해야 s를 붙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it이고요. 주어가 한 명 또는 하나만 단수이면 일반 동사에 s를 쓴다. 그 말은 뭐냐면 한 사람일 때, 폴이라는 남자 사람은 이 he나 she나 it 중에 어디 속하나요? 속하죠. he라는 남자 한 명 주어에 속해요. 대신한 대명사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the bird. 새 한 마리죠. 만약에 birds였으면 이거는 두 마리 이상이기 때문에 they에 해당이 되고 그 새는, 한 마리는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 it에 해당이 돼요. 또는 he 같은 경우는 어디 있냐면 미스터라는 남자 사람이, 그러니까 미스터는 남자 사람 한 명이 쓰는 건데 미스터 킴 요런 게 나오면 여, 남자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여자 she 한번 써보면 어, 쉬운 말로 제니라는 여자 이름 있죠. 이렇게 한 명이 나왔을 때는 she에 속해. 그래서 얘도 동, 뒤에 있는 동사에 s나 es를 붙이고요. 또는 미스 요게 어, 결혼 안 한 여자를 미스 땡땡이라고 하거든. 성을 붙여서 결혼 안 한 여자 또는 미시스도 나와요. 미세스. 요거는 결혼한 여자. 어찌 됐든 이런 것들은 한 명이라면 she에 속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s를 붙여라. 동물이나 사물 한 개일 때도 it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it을 붙여라. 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변화 규칙, 어떻게 해서 s를 쓰고 es를 쓰는지 볼게요. 대부분은 그냥 s 써요. 쭉 읽어보세요. sees, feels, moves, loves 이런 식으로 s 붙이면 되고 요걸로 끝나는 단어 있죠. 요거는 우리 초등책에도 많이 나와요. O, O로 끝났을 때나 ch, sh, ch, x 이런 단어로 끝나면 es를 붙여라. does, goes, watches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인 경우는 y를 i로 고쳐버리고 es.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y 앞에 자음 소리죠. 그래서 자음이기 때문에 얘를 i로 고치고 es. Try나 fly도 마찬가지. Try는 뭐 노력하다, 시도하다 이런 말이고요. Flies는 날다 할 때 fly야. 삼인칭일 땐 이렇게 쓰라는 거죠. 그 다음 모음인 경우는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면 그냥 그대로 s 붙여요. Place, buy, says, pace. 그냥 s, y를 살려두고 s. 예외는 암기. 항상 예외는 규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암기해라. have인 경우가 삼인칭인 경우 has로 변하죠. 그래서 have는 s를 붙이는 게 아니고 아예 이 ve가 s로 변해버려요. have는 has로 간다. 문제 풀면서 다시 볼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인칭 대명사 주어에 따른 일반 동사 형태. 이게 지금 s랑 es를 붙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 단원으로 아예 빼놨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쓰면 되는데 주어를 붙여서 쓰고 대신에 s를 붙이는 경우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 he나 어, 헷갈리니까 i는 지울게요. he나 she나 it 그리고 나머지는 보니까 그 조건에 해당이 안 돼요. 요 세 가지 경우만 어떻게 써라? 주어를 일단 붙이고 he, get에 s를 붙여서 이렇게 또 he를 붙이고 finish는 sh로 끝났죠. 그럼 finishes 하고 es를 붙이라는 거죠. He work는 그냥 s 붙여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세 개 칸만 s나 es를 붙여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나왔죠. 미란다.
여자 she죠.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부모님은 두 분이기 때문에 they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수와 나는 우리예요. 대명사 선생님 써줄게요. 탐은 누구죠? 남자 한 명 he. Missus Lee 결혼한 여성을 미세스라고 했죠. 그러면 she죠. 한 명이야. 로버츠네요. They죠. You and Jin 너와 진이니까 너희들. 너희들이죠. Tom and Jerry 얘네는 어, 지우자. Tom and Jerry는 제삼자 두 명이기 때문에 they에 해당이 되죠. 그러면 he나 she나 it을 찾으세요. She 여기 이미 예시 있고요. 요거, 요거. 아, 이거 쓰다 말았네. 어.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보이죠? 그래서 요 탐하고 Missus Lee 요거를 요거랑 똑같이 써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요거 그대로 s나 es를 뺀 형태로 써야겠죠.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명사를 잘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뒤로 넘겨서 문제 동그라미 하는 건데요. 삼 인칭 주어 여부와 사람 수를 확인하고 주어에 맞게 일반 동사를 골라라. 그러면 삼 단현만 쓰고 넘어갈게요. 삼 단현. 요 세 가지만 만족해라. 뭐라고 이게? 삼 인칭. 그 다음에 단수. 한 명이나 한 개여야 돼. 그 다음에 현재. 시제가 과거나 미래 뭐 이런 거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요거를 만족해야 되고 삼 인칭은 he나 she나 it 또는 그거 안에 해당이 이거 안에 해당이 된다면 그걸로 s나 es를 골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본인이 동그라미 해주시고 이렇게 drones라고 나왔죠? S. 그럼 drones면 어, s가 있기 때문에 복수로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풀이 이용하여 쓰세요 했죠. 우리 형은 안경을 쓴다. 우리 형이라고 했는데 my를 써도 돼요. 그러니까 our brother 해도 되지만 우리 형, 우리 엄마 해도 되, 일 때도 my mother 영어에서 이렇게 쓰거든. my를 자주 써요. 그래서 나의 brother는 안경을 쓴다. 그는 눈이 나쁘다. 그러면 그는 he, 그 다음에 눈이 나쁘다는 어, poor sight라고 해서 빈약한 시력, 안 좋은 시력을 가지고 있다. he기 때문에 has로 변했죠. 그거 주의해 주시고 요건 한번 읽어보시고 요거 한 개만 풀어줄게요. 나는 목마르다. 나는 물이 필요하다. I feel thirsty. 나는 목마름을 느낀다. 그 다음 여기다 써야지. 나는 물이 필요하다. I need 물은 셀 수 없는 명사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관사 없이 I need water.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는 모델처럼 보인다. 삼 인칭은 한번 풀어볼게. 그는 Johnny he이기 때문에 그는 뭐뭐처럼 보인다죠. look이야 looks야? 삼 단 형이기 때문에 looks like 하고 a model. 그래서 모델 앞에는 a를 꼭 붙이시고요. 여기까지 할게요.